복근도 이렇게 막 다 보이긴 하는데 근육도 딱 이렇게 딱 울퉁불퉁 다 보이기도 하고 딱 이런 윤곽이 좀 잡혀져 있는 이 정도. 저랑 비슷한 목표를 가지신 분들 혹은 저처럼 먹는 재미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기 좋은 몸을 만들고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식단 꿀템들 5가지 이렇게 챙겨왔는데, 오늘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몸 만들 때, 운동할 때 먹기 좋은 그런 음식들을 추천해 보려고 해요. 일단 가장 먼저 짚고 가야 될 점이, 저는 일단 이 복근이 막 쫙쫙 갈라진 그런 몸이 아니에요. 그래도 나름대로 웨이트를 한 6년 정도 했고, 어디 가면은 너 운동 좀 했네? 몸 좋은데? 이런 말을 한 번씩 듣고 살긴 해서 저 같은 완전 일반인 기준으로 일반인들이 몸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영상을 준비해 봤거든요. 사실 얼마 전에도 제가 20대에는 좀 뭔가 운동을 한 번쯤은 배워보는 게 뭐 부상 예방 차원에서 좋을 것 같다 라고 이제 영상을 만든 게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영상에서도 바로 이게 배운 몸? 이런 댓글이 바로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이건 정말 저 같은 지극히 일반인 기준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너무 나쁘게 보지 마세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대부분 막 몸 만들고 복근 쫙쫙 갈라진 걸로 먹고 살 거 아니잖아요. 근데 왜 다들 막 근육 키워서 몸 커지고 근육 쫙쫙 갈라지는 거에 엄청 집착하고, 뭐 운동선수나 이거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것만 딱 하고 회복에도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시니까 그게 이제 새로 그런 생활이 이제 유지가 되는 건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생업도 있고 뭐 학업도 있을 수 있고 할 게 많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몸이 너무 피로해지고 이게 사는 게 사는 것 같지가 않아. 무엇보다도 먹는 재미가 없으니까 사는 의미가 없어. 먹는 재미 없이 어떻게 삽니까? 그래서 그걸 딱 한번 깨달은 순간부터는 저는 목표가 조금 달라졌어요. 그냥 딱 보기 좋은 몸, 보기 좋은 몸을 만들고 유지하는 게 저의 목표가 됐는데, 연예인으로 치면 J.Park, 박재범 그 몸매 추는 영상 알죠? 딱 그 몸 좋잖아. 복근도 이렇게 막 다 보이긴 하는데 근육도 딱 이렇게 딱 울퉁불퉁 다 보이기도 하고, 그런 거 목표로 하는 사람들 많지 않아요? 제가 지금 체지방이 한 13%, 14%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가 딱 힘 줬을 때 복근이 살짝 보이고 팔다리 근육 같은 게 약간의 그 윤곽이 좀 보이는 정도거든요. 딱 이런 윤곽이 좀 잡혀져 있는 이 정도. 저는 이 정도 체지방을 한 2, 3년 정도째 유지하고 있긴 한데, 저는 한 이 정도가 먹고 싶은 것도 먹으면서 먹는 즐거움도 있고 몸 좋은 소리도 한 번씩 듣는 딱 그 정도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랑 비슷한 목표를 가지신 분들 혹은 저처럼 먹는 재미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보기 좋은 몸을 만들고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식단 꿀템들 5가지 이렇게 챙겨왔는데, 뭐 뮤비페랑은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 그냥 봉투가 좋더라고. 여기 안에 있는 것들로 어떻게 단백질을 채우고 이런 몸을, 이런 몸이라고 하니까 웃기긴 한데 솔직히 별거 없거든요. 이 몸을 어떻게 <laughs> 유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피비핏 피넛버터 파우더. 솔직히 피넛버터가 몸에 좋긴 해요. 이게 지방 자체가 우리 몸에도 필요한 거다 보니까 그냥 숟가락으로 퍼서 먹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아는데, 한 가지 단점이라 치면 일반적인 피넛버터는 지방도 조금 높은 편이고 그거에 비례해서 칼로리도 조금 높긴 해요. 근데 이 친구는 자세히 보면 이게 안에 다 파우더거든요. 파우더. 이런 파우더 형태다 보니까 기름을 쫙 빼가지고 지방도 한 87%가 더 낮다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이제 피넛버터보다. 그리고 게다가 칼로리도 3분의 1밖에 안 돼. 근데 맛은 또 피넛버터 그대로인데 단백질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괜찮아. 여기 써있는 1회 섭취량 기준이 한 16g, 테이블스푼 2개라고 써있긴 한데, 이게 제가 재보니까 우리 밥숟가락 있잖아요. 밥숟가락으로 너무 가득은 아니지만 한 숟가락 정도가 딱 이 정도 16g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이거 기준으로 칼로리가 60칼로리고 단백질이 8g이나 있어. 심지어 이 친구는 가루 형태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섞어 먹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것만 순수하게 먹으려면은 이게 우리가 또 점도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 1회분 기준이 밥숟가락 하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기준으로 물만 한 스쿱 반 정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적당한 그런 피넛버터 농도였고, 이거는 사실 물량을 늘리거나 줄여가지고 그냥 알아서 조절하시면 좋긴 하거든요. 가루가 다 풀리기만 해도 먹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만 피넛버터를 만든다고 생각했을 때 바나나나 사과에 찍어 먹으면 뭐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거고, 아니면 뭐 요거트나 프로틴 쉐이크나 오트밀 만들어 먹을 때도 이 친구는 가루 형태다 보니까 잘 풀어져서 섞어 먹기가 굉장히 좋아요. 다음은 이제 시리얼인데, 이거 프로틴 시리얼, 이거 헤이시리 거거든요. 이거 진짜 맛이 너무 좋아. 아마 이거 지금까지 한 30봉지는 비워놨을 거예요. 이게 제가 워낙 성분도 좋고 맛도 좋다 보니까 부모님도 드시라고 매번 엄청나게 쟁여두거든요. 부모님은 그 단백질 특유의 향을 좀 안 좋아하셔가지고 진짜 단백질 뭐 파우더 섞거나 이런 건 안 좋아하시는데 얘는 인정하셨어요. 안에를 보면 딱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런 스쿱도 같이 주는데 이거 스쿱 기준으로 두 스쿱이 딱 1회분 기준이라서 이거를 딱 떠서 보면 그냥 딱 일반 시리얼 같이 생기지 않았어? 시리얼보다는 약간 그 그래놀라처럼 생각하시면 되는데, 갑자기 먹고 싶어졌어. 맛있어. 이게 맛이 제가 가져온 이거 오리지널이 있고 초코 바나나가 있는데, 오리지널은 약간 은은한 카라멜 향의 고소한 그런 맛이고, 초코는 말 그대로 그건 초코 맛이고 바나나는 바나나 맛인데, 부모님은 사실 너무 단 걸 또 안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거 오리지널이 제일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거 말고 딴 거 다 좋긴 한데 그냥 이거 솔직히 다 맛있어. 그래서 그냥 본인 취향에 따라서 드셔도 되고, 이게 3개 세트로 맛별로 골라서 구매하셔도 되니까 한 번쯤은 그냥 3개 종류 있는 거 구매하셔서 맛을 한 번씩 다 보고 그 다음에 좀 마음에 드는 게 있다 하면은 그냥 그것만 그냥 주구장창 파도 돼. 이게 맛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1회 섭취량 기준으로 120칼로리 정도긴 하거든요, 평균적으로. 게다가 단백질이 16g이나 들어있어. 일반적인 시리얼에 비하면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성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시판 시리얼 중에서 뭐 프로틴 시리얼이다 이렇게 해놓고 보통은 정말 조금만 들어가 있거나 많아야 한 3, 4g? 그 정도밖에 안 들어있거나 당이 진짜 많아. 보통 프로틴 시리얼, 그냥 애초에 일반적인 시판 시리얼로 나오는 것들이 당이 정말 많은데 이 친구는 당도 제로고 단백질도 많고 색소 설탕 없고 말티톨도 없어. 이게 성분이 진짜 너무 괜찮아요. 그냥 제가 지금까지 이런저런 프로틴 시리얼 다 찾았을 때 이 친구만큼 뭐 성분이나 칼로리 측면에서 정말 괜찮은 거는 얘가 지금까지는 최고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평소에 아침에는 이 친구랑 그릭 요거트 섞어가지고 먹긴 한데 그렇게 먹으면 진짜 단백질 폭탄 되는 거야.
다들 그거 아시죠? 단백질 특히 좀 채우는 거에 좀 민감하신 분들, 저처럼 그런 거 엄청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거 아실 거예요. 아침에 단백질을 많이 때려 넣어주면은 그 이후에 하루 종일 단백질 채우기가 훨씬 수월하고 훨씬 편해지는 거. 근데 이 친구랑 그냥 그릭 요거트 같이 넣어서 먹으면은 한 30 몇 그램 정도는 그냥 한 끼에 다 먹을 수 있으니까 개꿀이에요. 그런 의미로 바로 이제 그릭 요거트. 저는 이거 바이오 그릭 요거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릭 요거트가 몸에 좋다는 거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게 단백질 많지, 뭐 유산균 많지, 또 포만감도 오래가지. 그냥 좋아, 그릭 요거트가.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할 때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상적으로도 다들 그릭 요거트는 드셨으면 하는 게 이게 그냥 몸에도 좋단 말이에요. 근데 또 일반적으로 그릭 요거트들의 단점은 신맛이 조금 강해. 그래서 보통은 과일이나 알룰로스, 뭐 스테비아, 꿀 같은 것도 많이 섞어서 드시기도 하는데, 뭐 알룰로스, 스테비아는 그나마 낫긴 하지만 꿀 같은 거는 이제 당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거 섞어 먹을 때는 조금 그 당도 생각하면서 먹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무가당인데도 그냥 그대로 먹어도 그 특유의 신맛이 거의 안 느껴져. 그냥 뭐 달달한 꿀이나 알룰로스 같은 거 하나도 안 섞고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친구처럼 맛도 좋으면서 단백질 많고 성분까지 좋은 그릭 요거트들이 시판에 나오는 게 몇 개 있긴 한데 대부분 조금 비싸요. 그리고 되게 소용량으로만 좀 나와. 왜 대용량으로 잘 안 내보내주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친구는 가격도 괜찮은데 대용량 800g으로도 나와서 저는 이거를 그냥 매주 매주 쟁여두고 맨날 그냥 먹긴 하거든요. 총 800g인데 100g 기준으로 칼로리는 90칼로리밖에 안 되고 단백질은 7g이나 들어있어. 저는 그래서 이거 800g짜리를 한 번 먹을 때 보통 한 3분의 1씩 먹어서 총 한 3번 나눠서 먹거든요. 그걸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번 먹을 때 칼로리가 230칼로리 정도밖에 안 되고 단백질은 18g이나 들어있는 거야. 그걸 덜어놓은 거 위에 견과류만 조금 올려서 먹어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조금 더 프로틴을 채우고 싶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이거 헤이시리 프로틴 시리얼, 이거 두 개 섞어서 먹으면 조합 진짜 미쳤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들이고 맨날 맨날 아침마다 먹는 식단인데, 이거 3분의 1통이랑 이거 1인분 정도 먹으면 칼로리가 350칼로리밖에 안 되고 단백질도 34g이나 들어있는 거야. 이런 그릭 요거트 조금 활용할 만한 꿀 조합들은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이런 거 피넛버터 파우더 있잖아요. 이거랑 섞어서 이제 스프레드처럼 만들어서 베이글이나 빵에 발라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 무설탕 고단백 스프레드 만들어 먹는 거지. 다음은 이제 살짝 간식적으로 빠질 건데, 짜잔, 스테비아 카무트 뻥. 딱 뻥튀기처럼 생겼죠. 이거를 제가 사실 먹던 게 있는데 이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거의 다 먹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새 거로 보여드린 거지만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딱 처음에 봤을 때 정말 그냥 일반적인 뻥튀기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딱 생각나는 과자 있지? 쪼리퐁. 이거 한 입만 좀 먹어야겠다. 소리 들리지? 아삭아삭.
이거 진짜 뻥이요, 뻥튀기, 쪼리퐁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환장할 맛이에요. 이게 밀가루도 아니고 카무트로 만들어졌는데 카무트가 식이섬유 많고 GI 지수가 낮아서 진짜 몸에 좋은 그런 탄수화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설탕 대신 스테비아로 만들어져서 칼로리 부담이 일단 없긴 한데, 성분표를 보면 사실 에리스리톨이나 말티톨 그 다음에 많이 들어간 게 스테비아라서 스테비아는 비교적 조금 적게 들어간 거긴 하지만 그래도 제로 슈가라는 점. 그래서 이 친구는 건강한 간식으로 놓고 먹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이 친구는 그냥 놓고 건강한 간식이라 생각하고 막 먹게 되는데, 또 한번 먹기 시작하면 이거 반 봉지는 그냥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괜찮은 게 양이 이렇게 많은데도 한 봉지 다 먹어도 500칼로리 밖에 안 돼. 500칼로리라고 하면은 사실 많긴 한데 요즘 과자들 한 봉지 그 정말 양 조그만 것만 먹어도 500칼로리인 거 다들 아세요? 그거 생각하면 이거 진짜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게다가 이거는 다 먹게 되면은 단백질이 20g이나 돼요. 일반 과자들 생각해봐. 이거는 뭐 칼로리만 높고 포만감도 없고 단백질도 없고, 근데 얘는 다 먹으면, 애초에 다 먹을 수도 없지만 다 먹으면 포만감 지리고 단백질 많고 맛도 좋고 일단 제로 슈가. 애초에 그래서 여기 써있는 거는 우유랑 함께 시리얼로 먹어도 된다고 그러고 아이스크림 토핑으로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 사실 뭐 요거트 토핑이나 이렇게 먹어도 되긴 해요. 근데 저처럼 뭔가 군것질 좋아하고 과자 좋아하고 뭐 조리퐁 이런 뻥튀기 이런 거 좋아한다 하면 그냥 인간 사료처럼 먹어도 돼. 일반적인 과자 먹는 것보다는 진짜 훨씬 좋아서 건강 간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는 빼놓을 수 없죠. 오리히로 곤약 젤리. 이게 포도맛, 샤인머스켓 맛, 애플망고 맛이 있는데 이거 일본 가면 정말 많은 분들이 사오시거든요. 일본에 가면 보통 웬만하면 돈키호테 가서 이제 이런저런 쇼핑을 해오는데 거기에 꼭 사오는 게 곤약 젤리잖아요. 뭐 곤약 젤리 자체가 애초에 칼로리가 굉장히 낮은 편이긴 한데 이 친구는 애초에 설탕도 안 들어있고 칼로리가 애초에 0이야. 그래서 부담 없이 먹기 굉장히 좋거든요. 이만한 사이즈인데 이 친구가 그 흐물흐물한 그 물 같은 곤약 젤리들이 파는 것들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막 이만한 팩에 들어가서 입구 막 쪽쪽 빨아먹는 그런 물 같은 곤약 젤리가 아니라 진짜 그냥 젤리 같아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애초에 우리가 좀 간식이다 생각하고 먹는 것들은 그 특유의 그 식감 같은 게 조금 살아있으면 이제 포만감도 괜히 뭔가 좀 더 채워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 친구들 좀 도톰해. 애초에 도톰하고 씹었을 때 그 식감이 살아있거든. 말 나온 김에 하나 좀 먹어봐야겠다. 위에 쓱 까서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 보여? 도톰하지? 응? 도톰하다니까. 이런 식감이 있어야 돼. 젤리 같잖아. 씹는 소리 들려드릴게요. 들어갔을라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씹는 식감이 있어야 뭔가 좀 간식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건 그래서 제가 일본 갈 때마다 사오긴 하는데 이거 사실 보니까 쿠팡에도 팔긴 하더라고요. 애초에 이게 일본 거니까 일본에서 사는 게 제일 저렴하고 가성비는 좋긴 하겠지만 이건 애초에 사실 맛이 너무 좋고 성분도 좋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일본 갈 생각이 없고 계획이 없다 싶으면 쿠팡에서도 계속 구매해서 먹을 것 같긴 해요. 우리나라에서 파는 곤약 젤리들이랑 그런 식감이나 맛이 좀 다르긴 해. 일반 젤리 먹는 것 같은 그런 달달함도 있고 씹는 식감도 있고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제로 칼로리에다가 제로 슈가야.
좋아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나름대로 이런 몸이라면 또 웃기긴 하지만 <laughs> 이 몸을 만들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단백질 채우기 좋은 음식들이랑 또 중간중간 먹기 좋은 간식들까지 이렇게 쫙 보여드렸는데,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진짜 맨날 맨날 먹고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뭐 다이어트고 뭐 몸 만드는 거고 이런 거는 다 뭐 굶는 것보다 그냥 본인이 그냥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나 그런 식단을 만드는 게 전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뭐 우리가 인생을 뭐 길게 길게 살 거고 운동을 계속 할 거고 몸 뭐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아닌데 뭐 하루 이틀 뭐 한두 달 뭐 쫙 굶고 쫙 운동해가지고 뭐 좋은 몸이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건강한 몸이 무엇보다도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맛도 좋은데 성분까지 좋은 제품들을 좀 찾아서 이제 먹는 게 좋을 텐데, 제가 그래도 6년 정도 웨이트를 하면서 단백질이나 뭐 이런 성분 엄청 많이 따져가면서 먹긴 하는데 그런 거 다 고려했을 때 먹기 좋은 제품들이니까 다들 참고하셔서 저처럼 몸을 만들고 싶다, 몸 관리를 하고 싶은데 좀 맛있는 것도 포기 못하겠다, 그러면 이 제품들 중에서 좀 골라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뭔가 본인이 다이어트 할 때나 식단 관리할 때 좀 먹기 좋았다, 성분도 좋고 맛도 좋고 다 괜찮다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꿀템들 좀 남겨주세요. 다들 이런 식으로 공유하면 너무 좋잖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조심히 들어가셔요.